안녕하십니까, 모동희입니다. 향후 사 년간 대한민국의 미래를 좌우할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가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의 압승으로 끝났습니다. 이제 총선은 끝났고 국회가 진정으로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는 정치가 펼쳐지기를 기대하는 것은 모든 국민들이 한결같은 마음일 것입니다. 미스터트롯도 예외가 아닙니다. 미스터트롯 김호중, 김희재, 장민호, 정동원, 이찬원, 영탁,임영웅 등 미스터트롯 탑 세븐은 십오일 방송을 통해 국민의 목소리를 듣는 국회가 되기를 기원한다고 소망을 밝혔습니다. 미스터트롯은 짧지만 의미 있는 바람을 통해 국민들의 목소리를 전달한 것입니다. 임영웅은 경연을 하면서 국민들의 관심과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 느꼈습니다. 오늘 뽑히시는 국회의원분들도 국민들이 보내주시는 성원 잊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 대한민국을 위해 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희망의 이십일 대 국회를 기대합니다라고 소망을 전했습니다. 이어 이찬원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많이 힘드신 분들도 있으시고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신데 진또배기처럼 많은 국민들께 힘을 내고 용기를 잃지 않도록 도와주실 수 있는 그런 이십일 대 국회를 기대하겠습니다라고 말합니다. 영탁도 이십일 대 국회는 국민들을 위해 찐찐찐 찐하게 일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하죠. 김호중도 뒤지지 않고 살다 보니 참 고마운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국민들께서도 참 고마운 분들이다 생각할 수 있도록 두 발로 열심히 뛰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소망을 전합니다. 최근 군을 제대한 김희재도 제대를 하고 보니 취업 걱정, 장래 걱정하는 청년들이 참 많더라고요. 청년들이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게 노력하는 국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청년에 대한 관심도 요청합니다. 장민호도 이십일 대 국회의원들은 국민과 함께 항상 소통하고 그리고 국민과 좋은 파트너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합니다. 국민 막내로 사랑을 받고 있는 정동원도 민호 삼촌과 저처럼 멋진 파트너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동원다운 스타일을 드러냅니다. 이어 국민들이 희망이 되어주세요. 힘내라 대한민국 이십일 대 국회 화이팅이라고 외칩니다. 미스터트롯이 전하는 이십일 대 국회에 바라는 기대가 결실을 맺기를 미스터트롯 팬들도 국회를 지켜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